저 사람은 왜 공덕도 안 쌓고 수행 안 했는데도 저렇게 잘 살아? 이런 사람 있죠. 그런 사람들은 전세계에 엄청난 공덕을 쌓았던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지금 잘 산 것처럼 보여. 그 이제 더 이상 이제 저축이 떨어지니까, 공덕이 저축이 떨어지니까 나중에 어떻게 돼? 완전히 그냥 떨어져 보면 나락으로. 예를 들어 보면 연예인들 그런 분들 많잖아요. 젊었을 때 막 최고의 그 스타들이 나중에 50, 60 넣어가지고 어떻게 됐든가 딱 보란 말이야. 지켜보라고 지금. 이은하 선생 아시죠, 옛날에? 그 젊었을 때 얼마나 노래 잘했어요. 조그만 나이 때부터. 그 최근에 TV 봤나요? 얼굴이 막 이렇게 부어가지고 돈도 하나도 없어가지고 막 지하에 살고 그래 되는 거예요. 또 송대관, 지금 고인이 됐지만 젊었을 때 쨍하고 했던 날로 얼마나 날렸던 사람이에요. 그런데 빚이 막 300억 져버리고 막 그래서 죽자 사자 막 일하다가 빚 갚다가 그렇게 된 거예요. 그런데 나훈아라든가 남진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나이가 먹어도 이상 잘 사는 사람들 있죠. 그렇죠? 그 사람 노래를 한번 들어봐. 나훈아 씨 노래를 한번 들어보라고. 얼마나 공덕을 쌓고 노력을 합니까? 겸허하고. 이런 사람은 끊임없이 발전되는 거예요. 뭐 잘 산다 해서 다 떨어진 게 아니란 말이에요. 더 잘 살 수 있는 거예요. 자기를 성찰하고 뭐 소크라테스 노래도 부르고, 그게 중생을 이롭게 하는 노래를 많이 하잖아요. 막 평양 아줌마도 부르고. 그런 사람들은 끊임없이 이 생뿐만 아니라 다음 생에도 막 걱정 안 하고 산단 말이지. 전혀 그런 복덕도 안 쌓고 이런 사람들은 반드시 문제가 생겨. 나중에 죽을 때 힘들게 죽든가, 죽어가지고 뭐 아귀계라든가 뭐 축생계로 떨어지든가 틀림없어요. 자만할 필요 없는 거예요. 광란의 시대에 살고 있어요. 우리가 지금 말세. 이런 시대에 우리가 이제 생존할 수 있는 비결, 처인 이 사상, 업장과 운명, 이것도 과감히 벗어나고 처인이 되는 게, 해탈 성불을 추구하는 사람이 처인인 거예요, 사실은. 다른 방법이 없어요. 해탈 성불밖에 길이 없어. 응? 근데 그냥 먹고 노는 게 아모르 파티만 하는 게 지금 처인 사상인 줄 알고 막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. 이게 잘못된 거예요. 정확하게 이해를 못했어, 이치를.